보이는데. 네, 안녕하십니까. 영상 클릭 감사드립니다. 뽐내티비 리진이고요. 지금 뭐 코로나라서 사실 뭐 집에만 있는 상황이잖아요, 대부분의 사람들이. 근데 이제 좀 조용히 아마 조심히 한번 다녀올 생각으로 나왔습니다. 채비를 하고. 어, 비가 오네요. 비가 와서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뭐 마스크 잘 끼고 한번 영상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무조건 현금이지? 아니, 지역 주민이면 신분증만 제시하면 되나요?
예, 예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이분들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구곡폭포에 문배마을 이제 입장을 했는데, 원래는 그 입장료가 이천 원 정도 해요. 근데 춘천 지역 주민이면은 신분증만 제시하면 입장이 가능합니다. 확실히 돌탑이 많네, 돌탑이.
네. 구곡폭포 쪽으로도 문배마을 갈 수 있기 때문에 문배마을을 왼쪽 코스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, 웅장한데,
떨어지는 것도 없는데
아니 이 뭐랄까, 이걸 뭐라 그러지? 산세라 그러나? 어.
아, 없네, 없네. 그럼 거긴 어디지? 앞에 이렇게 넓어서 구곡폭포 올라가는데 오른쪽에 있었는데?
이거 구곡폭포 아니야. 이거 구곡폭포 아니야.
저 위에가 끝이야.
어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, 그때 아빠랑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문배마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문배마을은 강촌에 가까이 있긴 한데 문배 언덕이라는 데를 좀 오래 넘어야 나오는 오지 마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구곡폭포도 같이 있는데 이제 아홉 번 굽이져서 떨어진다고 하는 구곡폭포죠. 어, 춘천의 또 명소가 되겠습니다. 겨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빙벽을 타기 위해서 어, 오는 장소로도 유명을 합니다. 구곡폭포가. 어, 문배마을 가는 길이라고 이제 표지가 나왔습니다. 저기가 정상 아니야? 다 왔네 그럼. 어, 다람쥐. 예. 오. 와, 높습니다 여기. 와. 아.
이렇게 옆을 보면 우리가 꽤나 높이 올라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드디어 문배마을 가는 길. 일로 쭉 내려가면 됩니다, 이제. 자, 문배마을의 유래. 지금부터 이백 년 전부터 마을이 형성되면서, 아,
일로 옮겨놨나 봐.
아니, 내가 듣게. 어, 이거 뭐야? 벚꽃이야? 뭐야? 여기 연못이다. 아, 저기. 오. 절로 가야 되나? 와.